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좋은 경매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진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이 다가구 건물인데, 이게 여러분들 유찰이 두 번 돼서 10억이나 폭락했습니다. 이 건물의 특징은요, 건축 면적이 거의 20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호실이 18개 호실. 그러면은 수익률 잘 나옵니다. 에이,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 아니야? 어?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그럼 위반이겠지. 위반 건축물. 그러니까 두 번 유찰됐겠지. 아닙니다. 위반 아닙니다. 정상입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정상 건물입니다. 그런데 두 번 유찰돼서 이번에 경매로 나왔습니다. 주차도 세대당 한 대씩 18대 주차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제가 임장 다녀온 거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그리고 주변 시세랑 실거래가 분석, 그리고 마지막엔 수익률 분석까지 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면에 보이는 4층짜리 다가구 건물입니다. 2014년 준공 건물인데 관리는 상당히 잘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14년 준공 건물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건물도 상당히 큽니다. 매각기일이 2025년 6월 3일 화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초 감정가 19억에서 두 번 유찰된 9억 3천만 원에 이번에 경매로 시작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계단이라든지 타일, 벽, 누수라든지 결로 흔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 2층은 원룸 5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수, 결로, 타일 깨짐 없는 상태입니다. 2층은 총 7가구입니다. 내부는 연식에 비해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3층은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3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역시 타일이라든지 누수, 결로 흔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4층은 원룸 3가구, 복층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03호 지나서 저 안쪽 보면 405호가 약간 문이 다른데 주인 세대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4층도 누수 결로 흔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관리가 상당히 잘 된 건물입니다. 옥상으로 나가봤는데 바닥은 방수공사 한 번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1049입니다. 다가구 원룸입니다. 임의 경매이고요. 매각기일이 2025년 6월 3일 화요일 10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 657번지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거의 한 19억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유찰이 두 번 돼서 감정가의 49%인 9억 3천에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됐습니다. 토지 면적은 133평입니다. 좀 상당히 좀 큰 편이고요. 건물 면적은 거의 200평입니다. 네, 건물도 제가 현장 가보니까 좀 상당히 큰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신건이 25년 3월 25일 날 18억 9천 정도에 나왔는데 유찰이 돼서 그 다음에도 2차에도 유찰, 이번 3차 6월 3일에 9억 3천만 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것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감정평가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평가가 9억 6,800에 감정평가 됐는데 이번 회차 9억 3천은 땅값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건물이 9억 3천. 네, 말소 기준 권리 보겠습니다. 2014년 9월 15일 날 7억 8천만 원을 근저당한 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 아래 나온 사항들 말소가 됩니다. 네, 임차인 현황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 2014년 9월 15일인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이후에 전입을 하였기 때문에 다 말소가 됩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낙찰 후 인수해야 될 보증금은 전혀 없습니다. 현재는 뭐 전세로 세팅이 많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월세도 있고요. 전세, 월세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도면 보겠습니다. 여기가 1층인데 1층 현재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 여기 장점은요. 여기가 가구수가 18가구인데 여기 P1부터 해서 P18 이렇게 총 18대를 주차 가능하게 가구당 한 대씩 1대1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가 잘 되는 다가구 건물 같은 경우는요, 임대가 좀 잘 됩니다. 네, 2층 보겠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 여기 있고요. 여기 나오면은 여기 계단 있는데 엘리베이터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 원룸, 그리고 방 하나, 욕실 하나, 여기도 원룸, 방 하나, 욕실 하나, 방 하나, 욕실 하나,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라인은 다 원룸이고요. 여기도 봤을 때 방 하나, 욕실 하나, 여기 원룸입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요, 여기는 이제 방이 하나 있고요. 방 두 개, 그리고 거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호실은요, 지금 투룸입니다. 여기는 투룸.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또 방 하나, 방 둘 이렇게 돼 있어서 거실, 여기도 투룸입니다. 그래서 2층 같은 경우는요, 여기가 이렇게 원룸이고요. 여기가 원룸, 그리고 여기가 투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 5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3층 보겠습니다. 3층도 이렇게 엘리베이터 나오면요, 여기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원룸, 그리고 여기도 들어가게 되면은 방 하나, 욕실 하나, 원룸이고요. 이렇게 복도 따라 또 들어가게 되면은 방 하나, 욕실 하나, 여기도 원룸입니다. 그래서 복도 끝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거실 하나 있고요. 방 하나, 방 둘, 방 세 개, 그리고 욕실이 하나, 그리고 안방에서 연결되는 욕실 있죠. 네, 그래서 욕실 두 개, 여기 끝에 이쪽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3룸입니다. 여긴 3룸, 3층엔 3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들어가게 되면은 거실 하나, 방 하나, 방 둘, 그리고 여기 욕실 하나, 방 두 개, 욕실 하나, 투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3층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가 원룸이고요. 그리고 여기 투룸, 그리고 여기가 쓰리룸입니다. 그래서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쓰리룸 1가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4층 보겠습니다. 들어가게 되면은 방 하나, 욕실 하나, 원룸, 그리고 여기도 들어가게 되면은 방 하나, 욕실 하나, 또 원룸입니다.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방 하나, 욕실 하나, 또 원룸, 이렇게 원룸 세 가구입니다. 여기 복도 끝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넓은 여기 거실이 있습니다. 네, 거실이 있고요. 방 하나, 방 둘, 그리고 여기 주방도 이렇게 좀 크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투룸인데 쓰리룸 같은 투룸이죠. 그래서 투룸인데 4층은 좀 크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up이라고 써 있죠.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락으로 이어지는 계단입니다. 그래서 다락까지 쓸 수 있는 투룸, 쓰리룸 같은 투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게 되면은요, 주방이, 와, 여긴 주방이 여기보다 훨씬 크네요.
넓은 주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에 여기 욕실이 딸려 있고요. 안방 안에, 그리고 거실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 2개, 욕실 2개, 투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여기 up이라고 써 있죠. 그래서 내부 계단을 통해서 다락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도 3룸 같은 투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요, 여기 투룸보다 여기가 훨씬 큽니다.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요, 여기가 원룸 3가구, 그리고 투룸 1가구, 그리고 이만큼이 투룸인데 여기도 이제 내부 계단을 통해서 다락까지 쓸 수 있으니까 거의 3룸 같은 투룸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내부 계단을 통해서 다락까지 쓸 수 있으니까 3룸 같은 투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 보겠습니다. 18가구 맞고요. 그리고 1종 일반 주거 지역입니다. 주용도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지상 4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1층은 현재 계단실이랑 엘리베이터실 그리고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2, 3, 4층이 다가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층 7가구, 3층 6가구, 4층 5가구 현황이랑 같습니다. 주차는 총 18대 맞고요. 승강기는 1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 2014년 9월 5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연식이 10년이 넘어가는데 연식에 비해서 관리가 잘 된 상태라서 제가 봤을 때 한 2018년식이라 2019년식이라고 해도 거의 뭐 믿을 정도로 상당히 뭐 깔끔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위반사항 없는 아주 정상적인 건물입니다. 그래서 낙찰 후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본인 소득만 된다면 대출은 얼마든지 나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입니다. 청당동 657번지인데 여기 장점은요, 여기가 지금 대전지방검찰청입니다. 천안지원인데 여기 검찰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전지방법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천안세무서 있고요. 네, 이렇듯 관공서가 밀집된 지역 바로 옆에 다가구 밀집 지역이 있기 때문에 여기 유동인구도 당연히 많습니다. 그래서 상권이 아주 잘 발달된 거기 바로 옆에 있으니까 임차 수요도 당연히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쪽으로는 여기 이제 천안역이 있고요. 천안역, 약간 서쪽에 천안 아산 KTX라든지 SRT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 여기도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 같은 경우는 임차 수요도 아주 풍부하고 생활하기 아주 편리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최근에 거래된 거 보게 되면은 여기 하나 있네요. 대지가 139평, 연면적이 199평입니다.
이게 23년 9월 13일에 14억 5,500에 거래됐습니다. 토지 면적은 살짝 크고요. 연면적은 거의 비슷합니다. 사용승인일, 준공연도도 거의 같고요. 그런데 23년 9월 13일 날 14억 5,500에 거래됐습니다. 네, 본건은 9억 3천인데 당연히 이렇게 실거래된 거에 비하면은 당연히 싸지 않습니까? 이 건물이 14억 5,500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인데 이쪽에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 앞쪽에 보면 하나 있네요. 대지가 135평 거의 같고요. 연면적도 거의 같습니다. 준공년도 같고요. 그런데 25년 3월 달에 와, 이거 뭐 정말 얼마 안 됐네요. 14억 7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14억 7천만 원에 이 건물이 14억 7천만 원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본 경매 물건은 9억 3천, 이거는 14억 7천. 부동산 가서 급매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번 회차 입찰 준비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당연히 입찰을 준비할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 시세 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입니다. 여긴데 여기 하나 볼까요? 9억 7천에 나와 있네요. 아, 근데 대지가 좀 작네요. 네, 대지가 66평, 연면적이 115평. 본건의 반도 안 되는 크기입니다. 그런데 9억 7천. 자, 본건은 대지가 133평이고요. 연면적이 거의 200평입니다. 이 본건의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는 크기인데 9억 7천. 본건은 9억 3천. 어떤 거 하겠습니까? 본건이 여긴데 여기 앞에 16억 5천짜리가 있는데 대지가 138평, 연면적이 195평. 본건이랑 좀 거의 비슷합니다. 사용승인일 2014년이고요. 본건이랑 거의 뭐 유사한 흡사한 건물인데 이게 16억 5천에 나왔습니다. 총 세대수도 18세대, 본건이랑 같습니다. 주차도 지금 18대, 1대1, 세대당 한 대씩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16억 5천에 나왔다. 근데 본건은 9억 3천. 이거 비하면 정말 싼 거죠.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인데 여기 하나 보겠습니다. 대지가 135평, 연면적이 거의 200평 정도, 본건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2014년이고요. 사용승인일이 총 세대수는 17세대, 본건보다 한 세대가 좀 적습니다. 그런데 이게 16억에 나왔습니다. 본건은 9억 3천, 이거는 16억. 당연히 이번에 차 준비하셔야죠. 네, 임대시세 보겠습니다. 본건이 여기입니다. 그런데 바로 뒤에 하나 보겠습니다. 500에 50에 나와 있네요.
이게 전용 면적이 12.7평이고요. 사용 승인일이 2년 정도 더 이전에 지은 건물입니다. 여기 주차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런 게 500에 50에 나와 있습니다. 500에 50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500에 40도 있고요. 3000에 70도 있고 이렇게 원룸이 이 정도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500에 37도 있네요. 2013년식인데 500에 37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투룸 보겠습니다. 투룸은 본건이 여긴데 투룸 보게 되면 1000에 70에 나와 있네요. 전용 면적이 15평 정도 이렇게 되는데 1000에 70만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뭐 500에 52가 있네요. 500에 52도 하나 있고요. 투룸인데 14년식 3000에 50도 있고요. 그리고 1000에 60도 있고 뭐 1000에 80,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1500에 55도 있고요. 500에 52, 500에 52가 제일 싸네요. 네, 2000에 55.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상 임차 현황입니다. 네, 201호부터 해서 204호는 다 원룸인데 원룸 같은 경우는 300에 35, 주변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제가 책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205호, 206호는 투룸입니다. 요거는 보증금 500에 월세 50만원 이렇게 책정했습니다. 304호는 3룸입니다. 그래서 보증금 700에 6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404호는 투룸인데 복층입니다. 복층 투룸이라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700에 65만원으로 3룸과 비슷하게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405호는 700에 75로 10만원을 좀 더했는데 왜냐? 이게 넓은 투룸입니다. 그리고 복층까지 쓸 수 있으니까 상당히 큰 복층, 어떻게 보면 3룸 같은 투룸입니다. 그래서 700에 75만원 이렇게 책정했습니다. 그래서 합계가 보증금 7,200에 월 임대료 775만원입니다. 네, 예상 수익률 계산입니다. 예상 입찰가는 10억으로 책정했습니다. 10억에 입찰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거는 참고용이고 단순 계산용입니다. 입찰자가 많아지면 낙찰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7,200만원이고요. 월 임대료는 775만원입니다. 신탁대출 80%를 활용했을 때 8억이고요. 적용대출 이율은 5%. 요즘 금리가 약간 인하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5%보다 조금씩 더 내려가고 있습니다. 연간 임대료는 9,300만원, 연간 대출이자는 4천만원, 월간 대출이자는 333만원, 연간 임대수익은 5,300 나옵니다. 그래서 단순 예상 수익률, 자기자본 100%일 때는 10.02% 나오고요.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41.41% 나옵니다. 와, 이번 회차 이 금액 상당히 수익률이 높은데요. 아무래도 유찰이 두 번 됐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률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본 경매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입찰가 산정, 그리고 인도 업무까지 해서 제가 도와드리고 상담해드리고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경매 물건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